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 이유는 아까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정확히 알고 정확히 발굴하고 또 공유하기 위해서이고, 두 번째는 미래를 밝혀나가기 위해서입니다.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좀 더 책임있게 행동하는 것이 우리 민족의 미래에 결정적이겠다는 자각으로부터 오늘 뭉친 것입니다. 이곳 심우장에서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어, 이 일 년 남짓 해방을 앞두고 입적하신 만해선사님을 비롯한, 어, 이 많은 애국 열사들, 어, 우리 그분들의 뜻을 기억하면서 오늘, 어, 이제 짧지만 이 행사를 시작으로 앞으로 많이들 정말로 많은 분들이 함께, 어, 하기를, 어, 희망합니다.
저를 앞두고 하는 행사이만큼 삼일운동에 대해서 한용운 스님이 어떤 역할을 했는가 하는 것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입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나기 이태 전이죠. 설악산 오세암에서 한용운 스님은 이런 시를 씁니다. 남아가 이르는 곳은 다 고향이지만은 오랜 나그네 되어 고향 땅 생각 절로절로 납니다. 이 고향은 홍성이 아니고요, 잃어버린 조국입니다. 그 다음에 구절이 뭐냐면 일성갈파 삼천개라 한번 소리를 질러서 이 세상을 쩌렁쩌렁 울리고 나니까 엄동의 눈보라 속에서 나는 도리화꽃을 발견했네 하는 시를 남기고 서울로 올라오셨습니다. 계동에다가 조그마한 집을 하나 얻어놓고 거기에서 뭘 하셨는가? 잡지를 만들었습니다. 유심이라는 잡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 일제 암흑기여서 전체 언론이라는 건 하나도 없던 시대였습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나오는 간행물 정도가 허용되던 시대였습니다. 유심 잡지사에는 그 당시에 많은 지식인들이 모여서 글을 발표할 수 있는 유일한 그 언론의 장이 열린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잘 아는 최린 선생이라든가 또는 최남선이라든가 어, 육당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거기 와서 길을, 어, 어, 원고를 써내고, 조파 방장환 선생은 만해 한용운 스님의 그 시종으로서 그 역할을 해주면서 보조 역할을 했어요. 그렇게 하는데 그 언론 활동을 통해서 국내 정세를 누구보다도 먼저 빨리 파악할 수 있었던 겁니다. 천구백십팔 년 사월에 올라오셔서 십일월 달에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를 보시고 한용운 스님은 그 당시에 제일 가까이 지냈던 최린 선생을 찾아갑니다. 최린 선생은 그 당시에 보성학교 교장입니다. 천도교 총무였고요. 가서 지금은 국제 정세가 이러한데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는가 하는 얘기를 하니까 최린 선생도 그 자리에서 흔쾌히 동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삼일 독립운동은 최린과 만해가 두 사람이 시작을 해가는 겁니다. 그 이후에 오세창 권동진 선생이 가세하고요. 또 어, 원래 월남 이성재 선생을 모시려고 했는데 월남 선생은 독립청원론을 얘기하면서 빠졌어요. 그 바람에 기독교인들이 다 빠졌는데 나중에 어, 평양 기독교인들이 남강 선생을 중심으로 해서 오셔가지고 어, 서른세 분이 도장을 찍었는데 원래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아닙니다. 민족대표는 원래 이백 명이었습니다. 왜 이백 명인가 하면은 그 당시에 조선의 민중이 이천만입니다. 이천만을 대표할 수 있으려면 적어도 이백 명은 돼야 되겠다고 해서 나누어서 교섭에 들어갔는데 처음에는 다 할 듯 하다가 나중엔 다 꽁무니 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서른세 사람으로 정리가 된 겁니다. 그래 놓고도 또 네 사람은 오지 않고요. 어, 스물아홉 명이 태화관에 모여서, 어, 독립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이 독립을 선언하려고 하니까 태화관 주인 안수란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고종황제의 수라를 책임졌던 아주 음식을 잘하는 그 명인입니다. 이분이 보니까 오늘은 음식 매상 올려주는 게 안, 주로 완 게 아니고 독립선언서를 낭독한다는 겁니다. 이분이 놀랬어요. 놀래서 장소 교섭자는 최린 선생인데 최린한테 가서 항의를 하니까 만해가 바로 옆에 있다가 한마디를 거들었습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방해하지 말고 두려우면 신고하라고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종로경찰에서 기마경찰에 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민족 기록화 다 봤을 겁니다. 그 좌장에 누가 계십니까? 만해 한용운 스님하고 손병희 선생이 좌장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최린입니다. 최린이 사회자를 봤는데 빨리 이 난국을 수습해야 되는데 만해 한용운 스님 보고, 스님 보고 한 말씀 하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손병희 선생을 시켰다가 어물거리면 시간 다 뺏겨요. 그래서 빨리 한용운 스님 보고 한마디 하라고 했는데 한용운 스님이 어떻게 나와서 한 말씀이 간단합니다. 기쁘다. 더욱 힘쓰자. 그리고 독립만세입니다. 기쁘다. 더욱 힘쓰자. 그리고 독립만세 하고 그 자리에서 다 체포가 된 겁니다. 뭐가 기쁜가? 나라 없는 백성으로 죽는 줄 알았는데 독립을 선언하고 오늘 죽게 되었으니까 기쁘다 하는 얘기입니다. 생사를 초월한 이 한마디를 남긴 겁니다. 그리고 경성감옥 마포형무소에 수감이 됐는데 한용운 스님은 일체의 묵비권을 행사하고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 차 공판이 열릴 때 왜 피고는 말이 없는가 하니까 비로소 한용운 스님이 하는 말씀이 조선 사람이 조선을 위해 독립운동 가서 백 번 맞다간 노릇인데 일본인 너희들이 무슨 재판이냐? 이 재판을 역지사지로 바꿔놓고 생각해보자. 조선 사람이 너희들을 재판한다면 너희들은 그 재판에 응할 수 있겠는가? 나는 이 재판이 성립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거들랑 나에게 종이와 펜을 달라고 해서 한용운 스님 옥중에서 그 유명한 조선 독립에 대한 감상의 개요라는 장문의 논설문을 써내려갑니다. 자유는 만유의 생명이요 평화는 인생의 행복이라. 자유가 없는 사람은 죽은 시체와 같고 평화를 잃은 자 가장 큰 고통을 당하나니 자유, 평등, 평화의 횃불을 높이 들자고 역설하고 계십니다. 남쪽 나라에서 날아온 새도 남녘까지의 집을 짓고 저 북만주 광야를 달던 기마도 자기가 깃든 곳이 그리워 북향을 향하여 온 것은 그 근본을 잊지 않음인데 조선인이 어찌 조선을 잊을 수 있겠는가 하는 장문의 논설문을 남겼습니다. 옥중에서 만약 한용운 스님은 옆 사람하고 얘기했다고 처음에는 동일법으로 큰 방에 다 같이 가둬놨는데 나중에 한용운 스님은 독방에 혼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옆 사람하고 얘기했다고 그랬는데 한용운 스님은 독방에서 혼자 저녁이 됐는데 떠오르는 달을 보면서 읊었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세창을 넘어와서 내 마음 비춘 달아 저 달 속 개수나무 베어내고 무궁화 한 그루 심고자 하는 이런 호국의 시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농산의 앵무새는 말을 잘도 하지만 그 새만도 못하게 된 이 몸이 서럽구나. 농산은 중국의 가상의 산인데 앵무새가 사는 산이에요. 거기서는 앵무새는 말을 잘하잖아요. 그걸 빗댔습니다. 농산의 앵무새는 말을 잘도 하는데 그 새만도 못하게 된 이 몸이 부끄럽구나. 침묵, 어, 웅변은, 어, 웅변은 은이요 침묵은 금이라고 하지만 차금 맺은 자유하라. 이 금덩어리로 나는 자유의 꽃을 사고 싶구나 하는 시를 써놨습니다.
인도 생존 번영을 찾는 결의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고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치닫지 말라. 둘, 마지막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마지막 한순간에 다다를 때까지 민족의 올바른 의사를 시원스럽게 발표하라. 셋, 모든 행동은 먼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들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공명정당하게 하라. 만해 한용운 선양사업 지방정부 행정협의회 회장 홍성군수 김석환.
네, 공약 삼 장을 낭독해 주셨는데요. 바로 뒤 이어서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업 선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업 지방정부 행정협의회는 돌아오는 이천십구 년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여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항거하여 일어난 항일 독립운동이자 민족운동인 삼일운동의 백 주년 기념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지방정부 간 인적, 문화적 교류를 확대하고
지역 문화사업의 컨텐츠 개발과 활용 방안을 모색하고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업에 수반되는 학술 세미나, 기념행사 등에 상호 협력하고
삼일운동 백 지방정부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이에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 강원도 양양군, 인제군, 고성군, 속초시,
경기도 가평군, 충청남도 홍성군, 논산시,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성북구, 강북구.
총 열 개 지방자치단체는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할 것을 선포한다.
어, 성북구립 여성합창단이 오늘 나비에게와 내 나라 내게의 두, 두 곡을 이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서 준비하였는데요. 어, 나비가 번데기에서 껍질을 깨고 하늘 높이 날아오는 모습을 노래하고 있는, 어, 이 곡 나비에게는 일제 치하의 억압으로부터 벗어나고자 자유와 독립을 외쳤던 우리 선인들의 숭고한 정신을 닮아있는 듯합니다. 더불어 그 고귀한 피값으로 지켜낸 내 나라 내 결의 주인은 바로 우리이며 앞으로도 영원히 지키고 간직해야겠다고 다짐해봅니다.
쌓이는 울부는 갈 길 못 찾아 헤매고 친구의 죽어 말아 묻을 수 없는 내 나라가 원망스럽다. 소리 질러도 들어주는 사람 없고 몸부림쳐도 자중이 없네. 눈은 잊혀지지가 않아. 그대 이름 목 놓아 부르고 싶지만 나오는 소리는 한스런 통곡 뿐이네. 님이여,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님이여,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여기가 우리 집 심우장이죠. 잃은 소를 찾는다는 뜻이라네요. 여기가 우리 집 심우장이죠. 화초와 나무들이 나의 친구죠. 그 일이 있은 후로 아버지는 상심이 크셨나 봐요. 며칠째 나비만 찾아 부르세요. 고생은 내가 더한 것 같은데. 오 일 동안 잠도 못 자고 분위기도 무겁고 나는 그냥 한쪽에 찌그러져서. 아이고 영수가 고생했다. 토닥토닥토닥. 그죠 그죠. <laughs> 아버지요? 별로 걱정은 안 해요. 워낙 건강하신 분이니 금방 털고 일어나시겠죠?
하, 거참 신경 쓰이네. 땡중! <laughs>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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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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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왜?
저기 양아웅님께서 부르세요. 향나무도요. 아버지, 소나무가 아버지께 인사하는데. 아버지, 아버지, 여기 손님이요, 손님! 손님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힘드셨죠? 여기 올라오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잖아요. 아버지, 아버지, 여기 손님이요. 손님이 엄청나게 많이 왔다니까요.
뭐 하는 게냐?
여기 손님 좀 보세요, 아버지.
뭐 하는 게야? 목숨 바쳐 나라를 위한 사람의 마지막 모습이 그리 우습더냐? 한낱 광대 짓거리로 독립을 향한 처절한 몸부림을 비아냥거리는 거야! 나라를 잃은 비참한 민족이 무엇을 위해 노래하고 춤을 춘단 말인가? 그래, 웃어라! 목 놓아 울 자신이 없거든 미친 듯이 웃기라도 하라. 미친 듯이 웃다 보면 누군가는 왜 미쳤는지 모를 것이 아닌가. 미친 듯이 웃어라. 아니, 미친 듯이 울어라.